Uploading data.
It appears your Metroid D N A has caused you to become a Metroid. Ordinarily, your Thoha genes must have slowed down the process. They were the only tribe capable of controlling the Metroids. Though you possess their D N A, you are not a Thoha. Your physical prowess suggests that you must.
뭐 여러 가지의 디엔에이가 좀 섞였나봐요.
Metroids are programmed to identify Machina's, and it is very probable that your metamorphosis occurred as a result of Ravenbeak's attack. Since then, your metamorphosis has accelerated. You are now a Metroid, Samus Aran. Your very existence poses a grave.
메트로이드 그 자체가 되어버렸다고?
However, there is no need to fear. You can still contribute to galactic peace. You need only. You have followed my instructions faithfully so far. Continue to do so.
뭐 좀 이상한 점을 발견한 건가?
That's it. Consider your performance here on Z D R highly satisfactory. As I hoped, it has even awakened your Metroid powers. I was right to let you live during our first encounter.
일부러 살려둔 내 판단.
That one glimpse you showed told me everything. Submit an offer and my plan is the only way to bring order to the galaxy.
일부러 살려뒀다고?
Fulfill your destiny, Samus.
말투가 너무 좀 독재자스러운 말투.
This is an order. Disobedience will not be tolerated.
음, 좀 뭔가 느낌이 안 좋죠. 예. 그렇지. 딸이라고? 그 뭐 디엔에이가 그럼 얘 거가 조금 있다는 건가? 자, 어이씨. 오, 이러면 안으로 들어가야 되죠? 오우씨. 아이씨, 맞아버렸네. 밑으로 숙이고. 어이씨. 잘못했다. 아이씨, 좀 때렸어야 되는데. 안으로 숙여주고. 뭔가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느낌이죠?
여기서 점프하는 건 알아서 점프를 하니까 뭐 굳이 키를 누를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어? 야! Parrying? 아씨, parrying 못했어, 씨. 아, 깜짝. 안으로 들어가 주시고 점프 해주시고. 아! A 눌렀어 또. 아, 뭐, 뭐 하는 거야? 둘, 셋, 넷 하고 안으로 들어가 주시고 점프로 피해 주시고, 이때 들어가서 parrying 딱 해주시고, parrying. 아니, 허허. 점프로 피해 주시고 안으로 들어가 주시고 점프로 피해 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안으로 들어가 주시고 점프로 피해 주시고 parrying. 어, 이건 parrying 할 필요 없죠. 하나, 둘, 셋, 넷. 피해 주시고 이렇게 가서 parrying. 그렇지. 이렇게 막 때려주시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 것 같은데? 그치. 이렇게 다음 페이지로, 페이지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이 패턴만 알면 좀 쉬워요. 처음엔 좀 많이 고전을 하긴 했는데 저도, 제가 물론 지금도 쉽게 하는 건 아니지만 점프로 피해주시고 점프, 아이씨, 못했다. 피해주시고 점프. 이거는 점프로 이렇게 와리가리 쳐주시고 계속 뭐 와리가리 쳐주시고. 뭐 언제까지 가? 점, 아! 점프 타이밍 못 맞췄다.
똑같이 계속. 아! 아니, 왜 이렇게 못 맞춰? 점프. 점프. 점프가 아니죠. 옆으로. 오. 오. 오케이. 지금쯤? 아이, 한 대도 못 맞췄어, 씨. 오. 아씨, 이게 맞았네. 언제까지 해야 돼? 오케이. 세 번째 페이지로 넘어갈 것 같네요. 날개를 버리고, 야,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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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잉. 잘 피해요. 오, 오, 완전 멋있는데? 뭐야? 아, 이거는, 어, 왜, 왜, 왜. 이게 아닌데? 아씨, 이게 아닌데? 아씨, 큰일 났네, 이거. 꼬였다. 아씨, 아씨. 아, 저것 때문에 꼬였어. 이것도 패링 했어야 된대. 이거는, 이거, 아! 이걸로 해야 되는데, 아씨, 꼬였어. 그래도 피 좀 찼다, 다행히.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패링 해주시고, 패링 해주시고. 뭐야. 오.
클론? 뭐 복제를 할 수 있다는 건가? 음, 쟤, 쟤가 죽었네. 쟤가 죽였네. 힘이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 꺼졌다. 오. <laughs> 오, 완전 각성했는데? 오. 힘이 무슨 완전 천하장사네. 들어 살아남았네. 뭐야, 조금 되게 이상하게 변해, 변한 것 같은데? X가 들러붙으니까 와씨 뭐야, 기계약을 변했는데? 뭐야, 왜, 왜 공격을 안 해? 어... 이렇게 파괴가 되는 것 같죠? 뭐야, 저 X를 없애네? 흡수를 할 줄 알았는데.
뭐야, 탈출해야 돼? 어? 뭔데, 뭔데? 어? 뭐야? 어, 여기, 어, 씨. 어, 씨, 너무 늦게 출발했는데, 이거? 비켜, 씨. 아, 씨, 너무 늦게 출발했어, 이거. 비켜, 비켜. 뭐, 다른 행성으로 해야 되는 건가? 아씨, 좀 가, 씨. 어? 아씨, 너무 늦게 출발했어, 이거. 최대한 빨리. 어? 어떻게 하라고? 오케이. 는 여기다. 아씨, 너무 시간이 없어. 설마, 씨, 여기서 게임 오버를 봐야 돼. 아니, 아. 제발. 진짜, 오. 오, 씨.
Door.
아, 깜짝 놀랐네.
Take the chip of its energy.
그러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오, 깜짝.
얘 근데 X가 들어가지 않았나? 어? 그렇지, X가 들어갔잖아. 어? 뭐야, 원, 원래대로 바뀐 건가? 그죠? 원래대로 바뀐, 자기를 희생해서 이렇게 한 거겠죠? 그러면? 와, 씨, 생명 자체가 그냥 터지는 것 같은데. 이야, 하, 이렇게 임무를 마친 것 같죠? 와, 처음 해보는데 진짜 메트로이드 시리즈를 좀, 물론 옛날에 이제 메트로이드 프라임 헌터스인가 디에스 걸로 확인했었는데 막 그렇게 기억이 많이 남진 않거든요. 그냥 친구들끼리 막 멀티로 몇 번 배틀 같은 거 조금 하고 그랬던 기억인데 되게 재밌네. 음, 이런 솔직히 이런 종류의 게임을 길 찾기가 조금 별로 힘들다는 이유 때문에 좀 많이 꺼려했거든요. 근데 한번 각 잡고 제대로 좀 길도 찾아가고 찾아보고 여기저기 가, 왔다 갔다 해보고, 그리고 이 살짝 슈팅 게임 느낌 드는 게 되게 재밌네요. 뭐 살짝 에프피에스를 잘, 잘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런 요소가 들어가 있는 게 재밌네. 네, 재밌어요. 진짜 재밌다. 아무튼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